우리 영어를 쓰지 않는 그런 사람에게 생각나는 단어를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100개의 답을 물어봤더니 마지막 100위가 뭐냐면 캥거루래요. 캥거루. 그러니까 영어를 쓰지 못하는 비영어권 나라들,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나라들의 통계를 내가지고 생각나는 단어를 100가지 적어주세요 했더니 100번째가 뭐냐면 캥거루였대요. 49번째가 뭐였을까요? 49번. 아, 99번이 뭐였을까요? 99번. 99번이 우산이었다고 합니다. 우산. 그리고 91이 바나나. 그리고 92 호박.
나나.
날먹한.
네, 그리고 점점점점. 4위는 뭐였을까? 4위. 선물이 하나 또 보인다.
자유,
4위가 뭐냐면은 바로 사랑이었다고 합니다. 사랑. 한번 따라해볼까요? 사랑.
사랑,
네, 3위는 스마일.
스마일,
네, 스마일.
마요.
그리고 2위는 열정.
열정,
열정.
네, 열정.
patient,
1위는 뭘까요? 1위. 1위 아는 사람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1위. 네, 1위는 뭘까요? 약간 비슷해. 1위는 뭘까요? 1위.
사랑?
사랑,
아까 사랑이 4위였어요. 1위가 뭘까요? 1위.
사랑,
찍어요, 찍어.
네. 오늘 예배 제목, 또 오늘 무슨 무슨 주일과 연관이 있습니다.
원.
약속. 약속.
어린이.
약속! 기억하고 있어. 잊어먹지 마. 1위는 뭘까요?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1위는 한번 따라볼까요? 엄마.
엄마. 엄마들.
네, 세상 사람들이 영어를 하든 못하든 모든 사람들이 가장 기억하는 한 단어는 엄마라고 합니다. 엄마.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옆에 있는 분에게 하면 안 되겠죠? 네. 자기 엄마에게 한번 해볼까요? 크게 시작.
엄마.
<laughs> 저는 엄마만 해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엄마야.
엄마. 나이에 따라서 그런데 특이한 상황 중에 하나가 100개의 100 단어를 다 찾아봐도 한 단어는 없다고 해요. 뭘까요?
와,
네. 정답. 네. 태경 정답. 네. 이렇게 막 줘요, 저는. 1, 2를 찾아봐도 100개 중에 찾아봐도 아빠라는 단어는 없대요.
왜요?
왜 그럴까요?
제가 아빠만.
그래서 오늘 좋은 질문이에요, 하진이. 오늘 설교 내용이 바로 그에 대한 내용일 거예요. 왜 없을까? 나이에 따라서 아버지 하면 생각나는 의미가 각기 다르다고 합니다. 근데 아버지 하면 4살 어린이는 뭐라 그랬냐면요. 우리 아버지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대답을 한대요. 5살 어린이는 아버지는 뭐든 잘하신다 라고 생각한대요. 근데 8살 아빠랑 선생님이랑 누가 높을까? 어떤 친구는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우리 아빠랑 선생님이랑 누가 싸움 잘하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누가 싸움 잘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12살은 아빠가 너무 모른다.
이쯤 되면 이제 태송이 누나 나이쯤 돼요. 아빠는 너무 몰라. 그 다음에 14살은 아빠랑 세대 차이 난다. <laughs> 아빠랑 세대 차이 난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제 어른들 나이가 돼서 25살이 되면 아빠가 이해는 되지만 나랑 대화가 안 돼 라고 이야기한답니다. 그리고 30살이 되면 아버지의 마음도 이해가 돼. 어른이 되면 조금 마음이 바뀌나 봐요. 그리고 40살이 되면 무엇인가 결정하기 전에 아버지의 의견을 한번 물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50살이 되면 우리 아버지는 훌륭한 아버지셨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60살이 되면 아버지가 살아계셨다면 오늘 이 일을 가지고 뭐라고 얘기하실까? 오늘 있는 일 나한테 뭐라고 말씀해 주실까? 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어머니라고 생각한다면 엄마가 오늘 나한테 뭐라고 말씀해 주시지? 아, 나 오늘 잘한 일 했는데 이런 거 했는데 나한테 뭐라고 말씀해 주실까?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찾아보면서 동의가 되더라고요. 아버지가 어린 나이는 아니지만 전에 돌아가시고 이제 한 10년 지나고 보니까 아, 아버지는 정말 옛날에 저에게 아버지는 힘도 없고 돈도 못 벌고 약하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아버지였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아, 아버지 정말 대단하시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머니날을 처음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1903년에 미국 필라델피아의 작은 교회에 다니는, 잘 생각하세요. 이거 다 질문이에요. 이따 퀴즈 나올 거거든요. 안나라고 하는 선생님이 어머니 생신을 기억하면서, 돌아가신 어머니를 기억하면서 교회 어른들에게 카네이션 꽃을 달아드리기 시작했대요. 선물해드렸대요. 그분의 마음 때문에 아, 저분에게 선물해드려야지 하고 카네이션을 드렸대요. 이 사건이 다른 지역에 소문이 나고 또 점점 더 이 좋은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14년 11년 후에 5월 둘째 주를 기독교 교회에서는 어머니 날로 제정해서 1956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대요. 그래서 56년부터 5월 8일을 어머니 날로 정해서 5월 10일은 아버지의 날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버이 주일이라고 5월 둘째 주에 지키고 5월 첫째 주는 어린이 주일이라고 해서 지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엘빈 토플러가 이런 말을 했대요. 한 책에서 가정이 붕괴되는 원인은 종말의 한 증거다. 가정이 무너지면 뭐가 오는 증거라고요? 마지막 때가 오는 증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가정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 나라 마지막 종말의 때를 준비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혹여나 올 그날을 앞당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잘 지켜야 돼요. 어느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부모님에 대해서 쓰라고 숙제를 냈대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너무 뻔한 내용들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한 학생이 이렇게 적었대요. 나는 어머니를 존경하지만 나는 어머니처럼 그렇게 살고 싶지는 않다. 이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이 썼던 답이라고 합니다. 나는 엄마가 이해가 되지만 엄마처럼 살기 싫어 라고 썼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자녀들의 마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만큼 부모님이라는 자리는 쉬운 자리가 아닙니다. 가족을 위해서 희생과 여러분의 모든 에너지를 다 써야 하는 자리입니다. 제가 사모님이랑 같이 있어 보니까 사모님이 돈을 버시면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게 뭘까 생각해 봤어요. 저는 백 뭐 이런 거. 저는 딱 들어온다 그러면 벌써 자전거, 컴퓨터, 나한테 뭔가 들어온다 그러면 벌써 막 있잖아요. 이런 것들 했는데 엄마들은 틀리더라고요. 돈을 드리면 혹은 돈을 받으면 아, 우리 집에 필요한 게 뭘까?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게 뭘까? 결국 부모님이, 어머니가 돈을 이만큼 버시면 쓰는 돈은 다 여러분 옷 사드리고 맛있는 거 사주고 그분들의 관심이 여러분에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생활비랑 이런 거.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요? 성경은 이 효, 우리나라에서 이야기하는 효, 다른 말로 하면 공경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오늘 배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요, 고통의 때가 되면 부모님에게 불순종하는 것이 말세가 되면 더 심각해진다고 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더더욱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대요. 여러분 가정에 부모님 말씀 여러분 잘 듣고 계시나요?
네.
혹시 잘 안 듣고 있나요?
아니요.
마지막 때예요. 네. 태경아 말 잘 듣고 있니?
네.
아, 네. 은율이 말 잘 듣고 있어? 마지막 때야. <laughs> 마지막 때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건 우리가 불공경이 아니라 경건한 삶, 하나님과 같은 삶을, 하나님을 닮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불공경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마지막 때가 도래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 공경이라고 하는 문제, 효라고 하는 문제는요, 윤리 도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문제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의 문제.
구원의 문제.
네, 우리 효, 그리고 부모님을 잘 섬기는 거, 이거 하나님 믿는 거 구원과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부모님을 잘 사랑하고 섬기는 게 구원의 문제와도 아주 깊은 연관이 있다라고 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원래 이 잠언서 그리고 에베소서 6장의 말씀이 5절 15절부터 시작하는 말씀이거든요. 제가 그 단락에 한 단락을 읽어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5절부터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잘 들어보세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세인아 잘 들어봐야 돼. 여기서 문제가 나와. 그렇지. 그 자세 좋아. 눈을 부쩍 뜨고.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마지막 말씀 잘 들어보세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복종하라는 게 무슨 뜻이죠? 순종하라는 뜻이에요. 한국의 성령의 충만함의 증거 중에 하나는 은사와 방언이 아니고요. 성령 충만하다는 21절 말씀처럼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 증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피차 복종하는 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 나타나는 반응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순종이에요. 부모님께 순종하고 윗사람에게 순종하고 가족에게 순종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누군가에게 순종할 수 있는 자세, 그리고 순종하기를 결정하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구원받는 사람의 태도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 시작은 어디일까요? 에베소서 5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써있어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가정의 가장 모범적인 방법이고 순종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아 부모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끝까지 사랑하래요. 그리고 아내들은 남편을 어떻게 하라고요? 존경하래요. 그럼 아내는 어떻게 하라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피차 같이 복종하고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그 첫 시작이 바로 어디일까요? 그 장소가? 순종을 배우는 것 그 장소가 어딜까요? 가정이에요. 가정.
여러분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나중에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 그 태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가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가정에서 순종이 깨어지면 그 사람은 결국 교회에서도 깨질 수밖에 없어요. 순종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의 그 태도가, 가정에서의 그 태도가 교회에서 나타나고 교회에서의 태도가 곧 하나님 나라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진정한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은 가정에서 인정받아야 합니다. 제가 지금 얘기하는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분도 있을 거예요. 되게, 왜냐하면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잘 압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교회에서는 너무 착한 학생인데 집에만 갔다 하면 그 원래 모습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교회에서는 진짜 착한 어린이이고 목사님이고 그리고 집사님이고 권사님이고 하신데 집에만 갔다 하면 원래 성격이 나타나서 이렇게 매부터 드시고 이렇게 청소가 안 돼 있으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디 봐, 그냥 너 자신을 봐. <laughs> 우리 스스로가 그래요. 제가요, 목사라는 타이틀 갖고 있지만, 세인아, 여기 봐, 여기. 제가 지금 목사님이지만 집에 가면 어린아이와 같은 몸에 있는 것들을 이 허물을 다 벗고 그냥 막 다니는 사람이 되거든요. 손도 까딱 안 하고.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저도 저 스스로도 찔려요. 하나님 나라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교회에서랑 똑같이 살아야 되고, 교회에서 사는 사람은 우리가 사는 가정 안에서도 유사하게 비슷하게 살아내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중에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교회에서는 정말 정말 열심히 사람인데 집에만 가면 믿는 사람 같지 않다나, 그래서 저 사람 때문에 하나님 믿는 게 좀 어렵다. 저 사람이 하는 역할이 믿겨지지 않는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스스로를 볼 때, 그럼 퍼센테이지로 따질 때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데 내 안에 예수님이 몇 프로 계실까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몇 프로 들어간 사람들일까요?
100%? 50,
50%?
100%, 90.
100%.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이 내 안에서 빠져나간 그 사람은 어떠한 것으로도 교회 안에서 어디서든 온전하다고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사랑이 가득하지 않아요. 사람은 원래 죄가 가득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안에 뭐가 들어와서 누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100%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 거예요. 제가 저를 한번 딱 되돌아봤을 때 내 안에 몇 퍼센트인지 한번 생각해 봤어요. 0.000000, 네, 00001 정도 돼야 될까 말까?
그거보다도 부족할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스도인 척하면서 살지, 안 그랬으면 우리의 삶은 무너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을 제가 정리하면서 말씀만 마치려고 해요. 6장 1절, 우리 여러분 성경책 있는 친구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그런 분들 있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에베소서 6장 1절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2절까지 시작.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아멘. 여기서 자녀들이라고 하는 얘기는 누구냐면요, 가끔 사람들이 살아갈 때 자녀 이러면 나만, 유대인들이 옛날에 그런 착각에 빠졌어요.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아 이러면 유대인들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어요. 나만 자녀들이 아니고요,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성경적으로 이야기하면 인류 보편적인 가치라고 해요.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보게 될 뿐 아니라 그렇지 못한 자들도 아직 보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얻게 되는 것은 아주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주 안에서라고 오늘 1절에 보면 이야기하는데요. 주 안에서는 뜻이 뭘까요? 예수 믿는 부모에게만 순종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 안에서란 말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새로운 생명을 얻은 백성이라면 어떤 부모든지 상관없이 공경하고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 여러분의 부모님만 사랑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옆에 계신 어른, 또 옆에 계신 누군가, 이 한 교회에서 가장 사랑하는 누군가를 모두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바로 공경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동생이든 가족이든 친구이든 그 사람을 서로 공경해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볼까요? 이렇게 따라해봅시다. 옆에 있는 사람 손 잡고 내가 너를 공경할게.
내가 너를 공경할게.
다시 한번 시작. 내가 너를 공경해.
내가 너를 공경해.
아멘. 어깨 한번 두들겨 주시고. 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네. 여러분, 공경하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섬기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낮은 사람이든 높은 사람이든, 아니면 혹시 그 주 안의 사람 말처럼 그 부모님이 일을 해서 돈이 많든 적든 어떤 능력이 있든 없든 사랑하고 존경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한 살 때, 12살 때는 부모님은 내 마음을 몰라. 근데 결국 여러분 조금 조금씩 오래 살고 세상을 살다 보면 결국 그 부모님만한 분이 없더라고요.
지금 부모님이 저는 아버지가 안 계신데 지금도 꿈에서라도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어떻게 한번 만나볼 수 있지? 어떻게 하면 만나볼 수 있을까? 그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지? 어떻게 할까? 그런 마음이 있어요. 피차 복종하라는 말, 주 안에서란 말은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부모님이 힘이 있건 없건 아프시건 아프지 않건 돈이 많건 적건 부자이건 아니건 여러분은 그 부모님을 사랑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 순종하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아까 얘기했죠? 어떠한 조건에 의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은 주님을 따르는 준비를 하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어떻게 보면요, 이 땅에 하나님 대신 보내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부모님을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연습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대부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힘들게 그 마음을 얻게 되고 알게 되더라고요. 근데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친구는 옆에 있는 친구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고요. 믿지 않는 친구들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에 모든 준비가 하나하나 쌓아가고 배워가는 친구들이더라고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사람 됐으면 좋겠어요. 옆에 있는 사람을 공경하고 사랑하는 마음. 이것이 성경에서는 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님은 이 땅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보내주신 분입니다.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이 왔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타락한 그런 마음들을 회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권위 밑에서 올바른 훈련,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타락을 회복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이에요. 성경의 1절에 보니까 옳다라고 이야기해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옳다라는 말은요, 이것이 본성이라는 말이에요. 본성이 뭐냐면 내 안에 숨어있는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이 옳은 본성의 마음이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옳다라는 말은요, 하나님 나라에 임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주 안에서 너희가 하는 이 행동을 통하여서 옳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구나. 그런데 이 옳은 본성이 깨질 때 우리 안에 죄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 방향으로 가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지옥의 방향으로, 예수님의 방향이 아니라 세상의 방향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돌이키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회개. 회개란 말은 turn off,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다른 방법, 다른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뜻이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 안에 이 본성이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여러분, 그 공경이라고 하는 것, 사랑이라는 것은요, 값을 매깁니다. 여러분 삶에서 여러 중요한 것도 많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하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약속 있는 첫 계명이란 말은 다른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어떠한 계명보다도 중요하게 여기라. 이 계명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계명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로써 땅에서 잘되고 장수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끔 학생들과 상담하다 보면 부모님이 너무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어떤 중학교 3학년 친구가 저한테 찾아와서 이야기를 했어요. 제 큰 교회에 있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희 부모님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어떻게 하면 부모님을 죽일 수 있냐고 저한테 이야기했던 친구가 있어요. 집에만 가면 부모님이 자기를 때리고 욕을 하고 그리고 못 살게 군다는 거예요. 네, 그런 마음이 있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나도 그 친구라면 살고 싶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학생이 부모님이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은요, 분명히 아버지는 그 위치 때문에 용서하고 공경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이 힘이 세고 가장이고 똑똑하고 지혜로워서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을 공경할 때 예수님의 축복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지 않고 그분이 나에게 주신 것이 없고 가진 것이 없지만 그럼에도 부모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억지로가 아니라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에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그 가정을, 그 사람을 축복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람 아나요? 성경에 보니까 탕자는요, 아버지가 죽어야만 효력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재산을 받을 수 있는, 물려받을 수 있는 그 시대의 문화 안에는요, 아버지가 죽어야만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어요. 근데 탕자가 어떻게 했죠? 아버지한테?
미리 재산을
살아계신데 아버지 이미 돌아가시면 이 재산 어차피 형이랑 나랑 나눠주실 건데 반 잘라가지고 저한테 주세요. 그래서 그 반 자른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어떻게 했죠?
나 아는 사람이 없는 것. 성경에 보면 먼 이웃 나라라고 하는데 그 얘기 뭐냐면 사람이 나를 모르는, 다른 사람이 나를 모르는 나라. 지금으로 따지면 어디일까요? 내가 아는 사람이 없는, 한국 사람이 없는 북한에서는 거의 뭐 왕자처럼 살지 않겠죠? 그 정도 돈이면. 필리핀보다 더한 뭐 시베리아, 아니면 살기 좋은 나라 어디죠? 노르웨이, 캐나다 이런 데에 가서 흥청망청 돈을 썼다는 뜻이에요. 돈을 마구 쓰고 났더니 어떻게 했어요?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잃어버렸죠. 그리고 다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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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여기가 중요해요. 탕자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어떻게 했죠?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저를 가이드했던 목사님께 여쭤봤어요. 목사님, 이 지역 중에 탕자가 달려왔던 그 지역이 어디냐? 제가 직접 가봤더니 그 탕자가 살았을 만한 집에 들어갈 때 보니까 이렇게 언덕이 있어요. 돌로 된 탑들이 있어요. 제가 뭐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거기에 이렇게 회의를 하거나 동네 회의를 하면 우르르 올라가서 양쪽에 이렇게 올라선대요. 그럼 그 골목길을 상상하시면 돼요. 그 위에 보면 사람들이 앉을 만한 곳이 있거든요. 그 길을 지나가야지만 마을이 나와요. 탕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다 잃어버리고 집으로 돌아올 때쯤에 여러분, 그 시대의 가장 죄 중에 가장 독한 죄, 악한 죄는 부모님의 마음을 거역하는 거거든요. 명령을 거역하는 거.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한 사람들이 최근 뉴스에 보니까 부모님을 거역하고 다른 나라 사람, 다른 남자랑 결혼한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 여자들이 지금도 율법이 그리고 이란이나 이런 나라처럼 그런 율법을 갖고 있는 나라들은 돌에 쳐서 그 딸을 죽여도 누구도 죄를 묻지 않아요. 우리나라에 있는 그냥 법보다 더 높은 그 나라의 종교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도 그것을 지키는 나라들이 몇몇 있어요. 탕자가 만약 부모님을 거역하고 간 그 사람이 그 마을 어귀를 지나서 그곳을 지나갈 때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정당한 법의 행위를 했을 거예요. 종교법. 어떻게? 돌을 들고 그 아들에게 던지면 됩니다. 맞아서 죽어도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 아들이 그곳을 지나가야 합니다. 집에 가려면. 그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아버지가 맨발로 뛰어와서 그 아들을 이렇게 안아주십니다. 왜일까요? 성경에 보면 아버지가 버선발로 모든 걸 다 놓고 막 뛰어가서 아들을 안아줬대요. 한번 태강이 나와볼래요? 태강이가 이렇게 왔는데 뭐 탕자야, 탕자처럼 걸어봐 주세요. 네, 탕자가 이렇게 걸어왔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버선발로 뛰어와서 아들을 이렇게 안아줬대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돌을 던지려고 하는데 저 돌을 던지면 누가 맞아요? 아버지가 맞게 되죠. 아버지가 맞게 되고 아버지가 죽을 수도 있어요. 누구 때문에? 누구 대신? 아들 때문에. 들어 감사합니다. 박수! 여러분, 성경에서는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와 같아요. 여러분의 아버지, 여러분의 어머니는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을 감싸 안으시고 여러분의 죄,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 예수님도요, 이와 같아요. 우리 예수님도 죄 많은 우리가 분명히 천국문에 들어가기 전에, 어딘가 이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냥 그곳을 지나갔다면 이 돌에 맞아서 죽어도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죄 없으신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하진이를 위해서 하진이를 감싸시고 내가 너를 위해 왔어. 내가 너를 사랑해. 그리고 하진이를 꼭 안아주셔서 돌에 맞지 않게, 여러분의 죄로 인해서 돌에 맞지 않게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